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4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회기가 열릴 때마다 의원 식사비로 수백만 원을 쓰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강원도 의회인데요. 강원도 의회는 규정상 업무 수행을 위해 식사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입장이지만 도민들의 혈세인 업무 추진비를 이렇게 계속 써도 되는 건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의회 앞. 점심시간이 되자 의원들이 의회 전용 버스에 올라탑니다. 의회 직원까지 모두 19명이 식사를 했습니다. 점심 식사비는 47만 5천 원, 한 사람에 2만 5천 원을 쓴 셈입니다. 내년 예산안 심사 운영계획에는 의원들의 식사 일정까지 나와 있습니다. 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 예산안 심사 기간 7일 동안 적게는 한 끼에 21만 원, 많게는 60만 원을 넘게 썼습니다. 회의비로 쓴 걸 제외하곤 모두 업무 추진비로 지출했습니다. 4일 동안 한 끼 점심 식사비로 평균 40만 원 정도 썼으니까 이 일정표대로 7일 동안 점심 저녁 14번 식사할 경우 최소 560만 원이 식사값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번뿐만이 아닙니다. 회기가 열릴 때마다 의원들의 식사 비용은 거의 대부분 업무 추진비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회는 행정안전부 업무 추진비 규칙에 업무 수행을 위해 의원에게 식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돼 있어 3만 원 한도 내에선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업무 추진비를 사적으로 쓴 적이 한 번도 없어서요. 단 하나 업무 추진비는 이제 법적으로 정해진 부분이 있었고 또 한 가지는 법적인 정해진 틀에서 공적 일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제도적으로 가능하다는 이유로 업무 추진비는 사실상 의원들 밥값으로 지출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업무 추진비 용도에 적합하게 썼는지 강원도의회 홈페이지에서조차 제때 공개되지도 않고 뒤늦게 올라와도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 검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업무 추진비가 필수 불가결하다고 한다면 그 성격과 내용에 정확하게 규정을 하고 그와 관련된 영수 첨부가 분명히 돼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너무 모호하고 자의적으로 집행되기 때문에 갖가지 문제들이 계속 발생되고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올해 강원도의회 의장과 부의장, 7명의 위원장 몫으로 쓸 수 있는 업무 추진비는 모두 2억 2천만 원이 넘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 스스로 내년 업무 추진비를 깎는 공공기관이 늘어나고 있지만 강원도의회는 한 푼도 깎지 않고 그대로 편성했습니다. 모두 세금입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
보조금 회계 자료를 정산도 하지 않은 채 잃어버렸다가 3년 만에 찾아내는 황당한 일이 원주시에서 벌어졌습니다. 그 사이 시 자체 감사는 물론 강원도 감사까지 무사 통과했는데요. 감사가 부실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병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시 공무직 A씨는 지난 2016년부터 3년 동안 한 부서에서 일하며 보조금을 집행하고 정산하는 회계 업무를 맡았습니다. 지난해 2월쯤 A씨가 다른 부서로 옮기고 3달이 지난 뒤 해당 부서의 팀장은 A씨가 관리했던 2018년 보조금 정산 내역에 빈틈이 있는 걸 알게 됩니다. 6개 주요 사업 가운데 2개에서 증빙자료 없이 지출한 660여만 원을 발견한 겁니다.
아, 영수 처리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고 이제 좀 자세히 우리가 들여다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영수 처리가 안 돼 있으니 돈을 좀 반납을 해야겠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취재진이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2017년 정산 자료를 요청했는데 전자, 비전자 문서를 포함해 남은 자료가 없다는 황당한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해당 팀 관계자는 부서 이전을 하면서 분실 가능성이 있어 찾고 있다고 밝혔고 정보공개 청구 10여일 만에 2017년 자료를 찾기는 했지만 정산 결과 390여만 원이 비어 있었습니다. 2년 연속 증빙 자료 없는 지출이 이어졌는데도 아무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겁니다. 심지어 1년 회계 자료가 통째로 없어진 사실 자체를 취재진의 정보공개 청구 전까지 3년 동안 아무도 몰랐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 사이 회계감사를 2번이나 받았는데 문제없이 넘어갔다는 겁니다. 지난 10월 시 자체 정기감사에서 해당 과가 감사 대상이었지만 이 같은 사항은 발견되지 않았고 지난해에는 강원도 감사도 있었지만 역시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자료 제출을 안 하셨더라고요. 저희 보조금 팀에 별도로. 아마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그거는 별도로 정산 여부가 아예 나와 있지 않으니까 확인 자체를 못 하신 것 같아요.
회계자료 분실과 정산 없는 지출을 3년이 지나도록 내부에서 문제 삼지 않았고 두 차례의 감사에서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주먹구구 회계는 둘째치고 원주시와 강원도의 감사 기능 자체가 부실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경기가 나빠지면서 어려운 이웃들의 삶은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손길이나 이웃 돕기 성금이 절실한 상황이지만 이마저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홍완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모여 정성스럽게 채소를 다듬고 뜨거운 철판 위에 고기를 노릇노릇 굽습니다. 김치찌개에 훈제 오리, 나물 무침까지 단출하지만 푸짐한 반찬이 만들어집니다. 김치를 담는 손길에는 정성이 곁들여졌습니다.
어르신들이 어찌 보면 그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걸 드시고 난 다음에 또 힘을 내셔갖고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그런 마음으로 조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부식을 실은 차량이 도착하고 자원봉사자들은 반찬 꾸러미를 들고 어르신들께 전달합니다. 일주일에 두 차례씩 이곳을 찾아 평소 끼니 챙기기 힘든 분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곳에서 배식이 이뤄졌지만 코로나 발생 이후 반찬을 나눠주는 것으로 시스템을 변경했습니다. 코로나19로 대면 접촉이 어려워지면서 이웃들이 모여 식사하는 방식은 도시락 전달로 변경했습니다.
부식 같은 거라든 반찬 같은 게 제일 문제가 돼요. 그래서 저희가 농가 먹기 운동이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한 300가구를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반찬 배식 작업을 봉사자들이 직접 전달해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19 예방 차원에서 돌봄이나 말벗 대기, 집 고쳐주기 등의 대면 접촉 자원봉사는 전면 금지됐습니다. 강릉시 종합자원봉사센터에는 약 830개 단체 3만 5천 명가량이 가입돼 있는데 코로나19 발생 이후 활동이 40% 가까이 줄었습니다.
저희가 봉사단체 따세라는 활동을 통해서 봉사단체를 하는데 그런 것도 하지 못해서 굉장히 좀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이 돼서 어르신들도 만나고 이렇게 환하게 웃는 얼굴로 좀 뵀으면 싶습니다.
코로나19는 온정의 손길마저 움츠러들게 하고 있습니다. 연탄은행마다 기증된 연탄이 지난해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고 내년 1월 말까지 이어지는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 목표액은 68억 원으로 지난해 목표액보다 30% 낮춰 잡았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사상 첫 감염병 확산 위기 속에서 치러진 수능 시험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우려 탓에 결시율은 사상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어제의 수능 상황과 앞으로의 전개될 이 대학 입시에 대해 강화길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오전 8시 10분부터 굳게 닫혔던 시험장 문이 8시간이 넘어서야 열렸습니다. 시험장을 빠져나온 수험생은 기다리던 가족의 품에 안겼습니다. 마스크 너머로 비친 수험생들의 눈빛은 엇갈렸습니다. 시험의 쉽고 어려움보다는 코로나19 감염 불안 속에 치른 시험이라 일단 홀가분하다는 반응입니다.
아침부터 계속 긴장 많이 했는데 이제 시험 다 치르고 나오니까 좀 홀가분한 것 같아요, 이제.
코로나19 발생으로 등교와 원격 수업을 번갈아 가면서 시험을 준비한 탓에 아쉬움도 많습니다.
열심히 하긴 했는데 뭔가 학교에 있는 시간보다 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뭔가 좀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가격리 중이던 수험생 3명도 별도 시험장에서 무사히 시험을 마쳤습니다. 강원도 수능 결시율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수능 필수 과목인 4교시 한국사 결시율은 14.88%, 지난해보다 1.9%포인트 올라갔습니다. 결시율이 높아지면서 등급별 인원수가 줄어 수능 최저 기준을 맞춰야 하는 수시 모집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코로나19 광풍 속에서 대입 수능 시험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대학 입학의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수험생들이 분석하고 준비해야 할 일들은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성적표를 받기 전 가채점을 통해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대입 전략을 다시 짜야 합니다. 영역별 등급 컷이나 예상 원점수를 분석해 수시 모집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맞출 수 있는지, 정시 모집에 지원 가능한 대학은 어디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수능 이후 치러지는 대학별 고사도 잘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오는 23일 나오는 수능 성적표를 제대로 활용해야 합니다. 대학마다 수능 반영 영역이 다르고 점수 반영 방법도 표준점수 100분위, 변환 표준점수 등으로 다양합니다.
자신이 잘 본 과목과 잘 보지 못한 부분들을 명확히 보고 나서 자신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들의 반영 비율과 그다음에 가중치 여부들을 잘 확인해서 자신에게 최적한 대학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수능은 끝났지만 수험생들은 내년 2월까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한 숱한 선택의 길에서 최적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치열한 수싸움을 펼쳐야 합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춘천 속초 철도 건설 사업 노선 계획에 대한 의견 수렴을 위해 주민 공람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철도공단은 사업 노선이 통과하는 춘천시, 양구군, 속초시 등 6개 시군의 공람 장소를 마련해 노선 계획과 역사 위치 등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설계 과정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춘천 속초 철도 건설 사업은 2조 2,840억 원을 투입해 총 연장 93.7km의 단선 전철을 건설하며 6개 역이 들어서게 됩니다. 강원도와 각 시군마다 공공 배달앱을 추진하면서 중복 정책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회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의는 내년 강원도 예산심사에서 예산 낭비를 막기 위해 강원도가 18개 시군과 공공배달앱 통합 플랫폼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 관계자는 서로 중복이 되지 않도록 시군과 협의하겠다면서 춘천시는 이미 자체 배달앱을 올 연말 시범 운영할 계획이어서 추후 연계시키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불법 어업 활동을 한 외국인이 납부한 벌금이나 담보금을 피해 어업인 보상에 쓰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속초 고성 양양 지역구 이양수 국회의원은 외국인들의 불법 조업이 증가해 국내 어민들의 피해가 심각하다며 벌금과 추징금을 수산발전기금에 납입해 어업인 지원 사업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재 외국인들의 불법 조업이 적발될 경우 벌금이나 추징금, 석방 조건 담보금 등이 일반 회계로 귀속돼 피해 어업인들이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선군이 드론을 적극 활용해 스마트 행정 서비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정선군은 군도 7호 도로 개설 공사와 도시재생 사업 기초자료 조사 등의 드론 촬영 영상을 활용해 예산 절감 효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또 집중호우와 태풍에 따른 농경지 침수, 도로 유실 피해를 확인하는 데에도 드론 영상을 활용했습니다. 정선군은 공무원들의 드론 자격증 교육을 진행해 12명이 조종사 자격증을 취득한 바 있습니다. 횡성 지역의 전승 민요와 공예 등 전통 문화를 계승하기 위한 조사가 진행됩니다. 횡성군은 읍면별 단체와 주민조사, 전문기관 실태조사 등을 실시해 내년에 전통문화예술인 사료집을 발간하고 전통문화의 명맥을 힘들게 이어가고 있는 지역 예술인들의 자긍심을 높일 계획입니다. 또 잊혀지고 알려지지 않은 지역 전통문화유산을 찾아 가치를 보존하고 전통문화예술인을 발굴해 육성할 계획입니다. 원주경찰서는 개그맨 잔동민 씨의 집에 수십 차례 돈을 던지고 차량을 파손한 40대 남성 A씨를 특수재물 손괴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 8월부터 한 달여간 원주에 있는 장 씨의 집에 모두 26차례에 걸쳐 돌을 던지고 차량을 파손해 2,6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장 씨의 집에 있는 CCTV를 분석하고 도구로 쓰인 돌을 확보해 감정을 거쳐 A씨를 특정하고 지난달 30일에 붙잡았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접경지역 주민들의 숙원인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개정을 위한 움직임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접경지역 시장군수협의회는 지난 7월 한기호 국회의원실과 공동으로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개정을 위한 국회 토론회를 개최한 데 이어 오는 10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접경지역 정책 포럼을 개최합니다. 또 접경지역 시장군수협의회장인 조인묵 양구군수는 정세균 국무총리를 방문해 국방개혁 2.0으로 인한 군부대 해체 이전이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고 접경지역 경제 활성화와 군 유휴부지 활용을 요청했습니다. 춘천시가 내년도 정부 예산으로 4,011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에 관련된 정부 예산 사업을 살펴보면 퇴계동 국민체육센터 건립과 신북읍 노후 상수도 정비, 동춘천 산업단지 공공폐수시설 조성 등입니다. 특히 명동 등 원도심 상권 활성화를 위한 상권 르네상스 사업에 국비 60억 원을 포함한 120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주차장 부족 지역인 강원대 후문에 공영주차장 사업비를 확보해 설계에 착수할 수 있게 됐습니다. 2021년 정부 예산에 춘천형 그린 뉴딜 사업 관련 예산 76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허영 국회의원은 내년도 정부 예산에 춘천형 그린 뉴딜 사업으로 디지털 치료기기 개발지원센터 구축 20억 원과 수열에너지 집적단지 기본계획 수립비 3억 원, 수열원 활용 관련 연구개발비 8억여 원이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춘천 호수국가정원 연구비 1억 원이 산림청 예산에 최종 반영됐습니다. 이 밖에 제2경춘국도 관련 연구 용역비와 통일플러스센터 구축비 등이 반영됐습니다. 춘천 지역 학교에 식자재를 제공하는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에서 물품 분실 책임을 배송업체에 일부 떠넘겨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춘천시의회 정례회에서 김복원 의원은 식자재 운송상자 690개가 분실되자 지원센터의 한 직원이 배송업체에 책임을 물어 변상을 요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업체 두 곳에서 수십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다며 갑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춘천시는 해당 직원이 업체로부터 현금을 받은 것이 문제라며 필요하다면 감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 남부초등학교 내 코로나19 전파로 감염된 초등학생 3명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 접촉자로 확인된 63명이 자가격리됐습니다. 춘천시는 초등학생 3명의 일요일부터 어제까지의 이동 동선을 역학조사해 학원과 병원 등에서 밀접 접촉한 63명을 자가격리하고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